네, 이곳은 저희 쉴뜰전원마을 11호의 주방 공간인데요. 주방 또한 화이트와 블랙의 조화, 그리고 육각 타일의 조화로 또 아름답고 실용적인 주방 공간을 또 보실 수가 있으세요. 먼저 주방 공간에 저희가 이렇게 냉장고 자리라고 하죠. 냉장고 자리도 이렇게 마련해 두었고요. 위에 수납 공간도 함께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또 보시면 아까 보셨던 까꿍창을 중심으로 저희가 싱크대, 싱크볼하고 위에 아쿠아레인 유리 적용한 또 수납 공간 예쁘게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또 위에 상부장 예쁘게 세팅되어 있고 하츠 제품, 하츠에서 나온 또 이렇게 환풍기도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또 린나이 3구 가스레인지 적용되어 있습니다. 상판은 블랙톤의 그레이하고 블랙톤의 상판 보실 수가 있으시고요. 여기 이제 보시면 손잡이 또한 앤틱한 골드 색상의 그 도무스 제품이에요. 앤틱 골드 색상의 화이트 톤하고 조화를 이루는 손잡이도 보실 수가 있으세요. 여기에 밥솥이나 전자레인지 수납하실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. 수납 공간이 아주 많기 때문에 충분하게 수납하실 수 있으세요. 여성분들도 수납 공간에 대해서 많이들 생각하시잖아요. 예쁘고 좋은 공간들이 많고 수납 공간도 많다는 점 확인해 주시고요. 아까 보셨던 우레탄 도장 제품이에요. 11호는 화이트 톤 그냥 시트지로 마감한 그런 주방이 아니라 아까 신발장 보셨던 우레탄 도장으로 완성한 주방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. 주방 공간에 이렇게 또한 또 보셨고요. 이제 저희가 건식 세탁실 공간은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. 보시면 보통 이렇게 세탁실 가시려면 슬리퍼로 다시 갈아 신으시고 하는 불편함이 있으셨잖아요. 근데 저희는 건식으로 마루를 다 깔아놨기 때문에 따뜻하고 또 실내화 굳이 갈아 신으실 필요 없는 실용적인 공간, 또 세탁실을 한번 보실게요. 도어도 올리브 그린톤의 예쁜 도어를 채택했고요. 보시면 이거랑 마찬가지로 이게 디자인 측면으로 골드 손잡이, 예쁜 골드 손잡이가 또 세팅이 되어 있어서 예쁘죠? 문도 한번 문을 열면요. 안쪽에 건식으로 세탁기 놓으실 수 있으시고요. 신발 따로 벗으실 필요 없이 그냥 바로 들어오셔서 빨래 꺼내시고 넣으시고 하실 수 있는 공간 마련되어 있습니다.